안녕하세요. 저는 핀든아트라는 닉네임으로 활동하고 있는 전보람이라고 하고요. 핀든아트라는 닉네임 자체는 그 finden이라는 뜻이 영어 find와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독일어인데요. 조금 더 범위가 넓더라고요. 찾아내다, 발견하다, 뭐 알아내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여행 드로잉 활동을 하면서 그림을 그리면서 저에 대해서 또 새로운 그림을 발견하고 찾아낸 그런 의미를 담아서 이렇게 이름을 지었고요. 지금도 여행 드로잉 관련해서 펜 드로잉하고 가벼운 수채화 가지고 많은 다양한 그림들을 그리면서 활동하고 있습니다. 뮤직힐링 드로잉 수업은요, 말 그대로 음악을 들으면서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수업인데요. 춘천의 풍경을 춘천 가는 기차라는 음악을 들으면서 그렸는데요. 훨씬 더 그림 그릴 때 의미와 분위기가 더 깊게 다가오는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음악을 들으면서 이 춘천의 풍경을 펜드로잉과 가벼운 수채화로 하루 만에 그림을 그려볼 수 있는 원데이 클래스입니다.